자, 42번 같이 해봅시다. 자, AN이라는 집합이 쉽게 말하면 n의 배수를 모아놓은 집합이래. 물론 여기서 n은 1, 2, 3 자연수가 되겠지. 이때 AN과 A2의 교집합이 AEN일 때, 그리고 90이라는 원소가 A2 차집합 AN의 원소일 때 얘를 만족하는 90 이하의 자연수 n의 개수를 물어봤네. 야, 그러면은 지금 두 가지 정보가 주어졌잖아, 그지? 얘네들의 교집합이 AEN이라는 거, 그리고 90이라는 원소가 A2 차집합 AN에 들어간다는 거. 각각의 저 식이 의미하는 게 뭔지를 좀 파악을 해보자. 그럼 어쨌든 간에 n은 자연수잖아. 일단은 첫 번째 주어진 식의 의미를 파악하기 위해서 한번 넣어봤어. 그러면은 n이 1이라면 A1과 A2의 교집합이 얼마가 되는 거지? 1과 2의 최소 공배수니까 2가 되겠네. 그러면은 n이 1일 때 저 식을 만족하네, 그지? N이 2라면 A2와 A2의 교집합은 A2가 되네. 그럼 n이 1일 때는 저 식을 만족하지 못하지. 좀만 더 해볼까? N이 3이야. 그러면은 A4, A2 얘네들의 교집합이니까 이거 3과 2의 최소 공배수 A6이라는 걸 알 수 있겠지. 그럼 3도 마찬가지로 저 식을 만족하네. N이 4라면 A4와 A2의 교집합, 4와 2의 최소 공배수니까 A4가 되네. 그럼 4라는 수는 저 식을 만족하지 못하지. 지금 보아하니 n이 1, 3 홀수면 저 식을 만족하고 짝수면 저 식을 만족하지 못하지. 혹시 모르니까 한 번만 더 해볼게. 조금만 더 해볼게. N이 5라면 A5와 A2의 교집합, 5랑 2의 최소 공배수니까 10이 되네. 아, 마찬가지로 n이 5일 때 저 식을 만족한다는 걸 알 수 있겠지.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저 식을 만족한다는 소리는 저 n이, 이 n이라는 수가 홀수다라는 걸 알 수 있겠지. 일단 알 수 있는 거는 첫 번째 식으로부터 알 수 있는 사실은 n은 홀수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
자, 그리고 이 두 번째 식이 의미하는 게 뭔지를 좀 파악을 하고 싶어. 자, 그럼 90이라는 수가 A2 차집합 AN의 원소라는 소리는 그 말인 즉 90은 AN에는 들어갈 수 없다는 뜻이네. 그지? 이게 의미하는 게 뭐지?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파악을 하고 싶어. 자, 그럼 거꾸로 저 90이 AN에 들어가면 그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거꾸로 파악을 해보자. 만약 90이 AN의 원소라고 생각해보자. 거꾸로. 그럼 AN이라는 집합은 말 그대로 n의 배수지. N의 배수들을 모아놓은 거잖아. 그 중에 하나가 90이래. 즉 90은 n의 배수. 거꾸로 n은 90의 약수가 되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n이 90의 약수라는 걸 알 수 있네. 그지? 즉 90이 AN의 원소가 아니란 소리는 n은 90의 약수가 아니다라는 뜻이 되겠지. 그럼 90의 약수, n은 홀수면서 결과적으로 정리해보면 n은 홀수이면서 90의 약수는 아닌 수, 그리고 동시에 90 이하인 자연수, 얘네들의 개수를 구하라는 소리네. 그지? 그럼 90의 약수를 구해야 되잖아. 90을 소인수 분해하면은 이거는 얘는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가 되겠지. 그럼 개수가 총 12개가 나오네. 12개 중에서 홀수 빼주면 되겠지. 이거는 이제 12개밖에 안 되니까 약수를 직접 작성해봐도 되고, 아니면은 우리가 조금 더 머리를 써보면은 90의 약수라는 것은 2, 3, 5 얘네들을 각각 몇 개씩 가져와서 만들어내는 거잖아. 근데 결과가 홀수가 돼야 돼. 즉 2는 하나도 가져오면 안 되지. 3은 하나도 가져오지 않을 수도 있고 한 개만 가져올 수도 있고 두 개를 다 가져올 수도 있지. 그래서 지수에다 2를 더해주는 거잖아. 하나도 가져오지 않는 경우를 세기 위해서. 그래서 3을 가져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3개. 5도 마찬가지야. 가져오던지 하나도 가져오지 않던지 아니면 하나만 가져오던지 경우의 수 2개. 곱해주면은 6개. 즉 90의 약수 중에서 홀수인 개수가 6개라는 소리네. 그러면 90 이하의 홀수는 총 몇 개지? 90 이하면서 홀수인 개수가 90을 2로 나누면 되는 거니까 총 45개가 있네. 45개 중에서 이 6개, 90의 약수인 이 6개는 제외시켜야 되지. 그래서 최종적으로 나올 수 있는 저 조건을 만족하는 n의 개수는 총 39개라는 거 할 수 있겠네.